미크로소리움 온기로움 회전 책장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수납 책장 특징과 가구 느낌, KURUA 브랜드까지 살펴봅니다. 오 위입니다. 따뜻한 감성을 담은 회전형 수납 책장을 만나보세요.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편리하고 내추럴한 디자인이 공간의 온기를 더합니다. 넉넉한 삼 단 수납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책장을 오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코멧 회전 원형 책장으로 공간의 산뜻함을 더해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 단 화이트 책장을 만나보세요. 책과 소품을 멋지게 정리하고 온기로움을 더할 기회입니다. 삼 위입니다. 공간을 더욱 멋지게 KURUA 학생 대용량 회전 책장으로 서재와 거실을 환하게 꾸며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에 회전 기능까지 더해 실용성은 물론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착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온 가족 공간을 밝히는 원목 회전 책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KURUA 회전 책장으로 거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. 사 단 수납과 길이 조절 기능으로 실용성을 높였어요. 깔끔한 흰색 디자인에 십팔 퍼센트 할인된 사만 이천팔백 원.